안녕하세요. 탄탄한 클래식컬 성악 베이스 위에 자유로운 영역으로의 뉴 장르를 개척해가는 언유 보이스 이성경입니다. 어, 네, 어뉴보이스는 제가 성악을 전공했고 또 클래식을 좋아하지만 클래식 외에도 다양하게 시도해보고 싶은 음악들이 많아서 어, 조금 더 새롭게 다양하게 많은 장르를 도전하고자 어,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저를 가장 잘 나타내는 수식어입니다. 네, 파페라의 매력은 제가 어뉴 보이스로 일집 앨범을 발매하기 전까지는 팝소프라노로 주로 많이 활동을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파페라는 오페라와 팝의 콜라보이다 보니까 그런 쨍쨍하고 시원한 성악 발성에 감미롭고 그리고 그런 파플러한 팝의 감성이 더해져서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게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저의 1집 앨범은 어, 클래식 명곡들을 완전히 재즈로 재해석하는 그런 앨범이고요. 이러한 새로운 스타일, 어, 새로운 시도를 한다는 의미로 앨범 타이틀을 루트라고 붙였고, 어, 수록곡에는 유명한 성악곡 외에도 기악곡들의 가사를 입히는 등 다양한 시도를 하였습니다. 뭐, 스윙, 오사노바 재즈 발라드 등 새롭게 재즈로 태어난 클래식 명곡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꾸준히 저의 색깔을 가지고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음악을 해나가는 게 저의 목표이고요. 그리고 1집 앨범 발매에 이어서 2집, 3집, 4집 꾸준하게 계속해서 앨범 발매를 하고 싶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제가 클래식이라는 장르에서 영역을 조금 더 확장해서 팝 소프라노로 어, 세 번의 단독 파페라 콘서트를 진행했는데요. 또 이제는, 어, 저는 어떤 장르의 가수입니다라고 정리하기 어려울 만큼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하고 있는데, 제가 올해 했던 공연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클래식, 어, 재즈, 팝, 그리고 뮤지컬 넘버, 어, 샹송, 칸촌에 이르기까지 어, 굉장히 다양하게 많은 장르에서 공연들 해왔습니다. 당분간은 이렇게 다양하고 저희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는 일에 집중을 하게 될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언유보이스 이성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